부가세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 부가세는 사실 내가 미리 다른 사업자한테 내야지 내가 실제로 나라한테 내는 부가세가 줄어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적격 증빙을 가장 잘 챙기셔야 됩니다. 부가세법상 적격 증빙이라고 하면 세금 계산서, 면세 계산서, 그다음 신용카드 매출 전표, 현금 영수증 이렇게 딱 네 가지밖에 없어요. 우리가 어떤 다른 사업자와 거래를 할 때 계좌 이체를 하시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그때 반드시 세금 계산서를 나의 사업자 번호로 발행해달라고 요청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임대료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집주인분한테 꼭 발행해달라고 요청하셔야 돼요. 관리비 있죠, 우리 전기요금 내는 거 한전에다가 꼭 세금 계산서 발행해달라고 요청하셔야 됩니다. 요청 안 하면 안 해줄 때도 많아요, 한전이. 수도요금 있죠. 수도요금도 수도요금은 부가세 공제는 안 되지만 어쨌든 종소세 신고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관리비들, 그리고 가스요금, 가스요금도 마찬가지고요. 휴대폰 요금, 특히나 이거 놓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휴대폰 요금, 우리 휴대폰 요금 낸 거에도 부가세가 포함돼서 다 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쓰시는 통신사에 내 사업자 있으니까 일로 세금 계산서 발행해줘 라고 꼭 얘기하셔야 돼요. 하면 해주거든요. 그러면 통신비를 십 퍼센트 싸게 누릴 수 있죠.